왔네요, 왔어. 아이고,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오랜만에 왔습니다, 여기.
저희는 비 안 오죠?
와,
<laughs> 서울은 비 많이 와요?
자, 장난 아니게 와가지고 직원들 다 지각하고, 아, 진짜, 예.
아, 그 정도였어요? 아,
못 올, 못 올 정도, 앞에 안 보일 정도로 오다가 또 출근 시간 끝나면 비가 그쳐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 고생시켜 놓고 어디쯤에서 비 안 오기 시작하신 거예요, 오실 때?
아, 어, 출발하려 그럴 때부터 조금씩 그래도 멎어졌어요.
음,
왜냐면은 처음에는 엉뚱하게 왔거든요.
네. 다행이네요. 그나마 운이 따라줬네.
음, 진짜요.
<laughs> 그죠?
저도 그래서 아, 이 정도 오면 앞에 안 보일 것 같은데 그랬는데 잘 됐네.
네. 아유, 항상 신경 써주시고 감사합니다.
아, 진짜 바로 날라와요. <laughs>
<laughs> 오늘 아니면 시간이 좀 다음 주로 한참 밀릴 것 같아서 그래서 좀 부탁을 드렸는데 너무 이렇게 해주시고 힘든데도 해주셔갖고.
네. 아, 진짜 운이 좋았어요. 그 정비실에서 이거 왜 이렇게 다음 주 화요일, 수요일 되는데 왜 이렇게 빨리 되냐 해서 아, 좀 이거 좀 그렇다.
네. <laughs>
그래서 근데 진짜 비가 도와줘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러니까요.
정비실이 일반 정비랑 같이 하다 보니까 이게 일반 정비 하시는 분들 예약, 예약해서 오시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블랙박스 작업하는데 진짜 오래 걸려요.
다 뜯어야 되죠.
다 뜯어야 돼서 선이 안 보이다 보니까.
그렇죠. 저도 저 알에스도 조만간에 한번 또 받으러 가야 되거든요.
아, 정비요?
네, 만 킬로 정도.
아, 네네.
지금 구천을 탔는데 만 킬로를 채우고 갈까 구천에 갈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네. 음. 만 킬로 넘으셔도 돼요.
네.
네. 만 킬로 전후인데 오천대, 오, 만, 스케줄 보시고.
음. 한 이 년, 이 년 반 탔는데 많이 못 탄 거죠.
근데 보통, 보통 바쁘셔가지고 한 일 년에 한 오천 정도 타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냥 평일에 일하시고 주말에만 타시다 보니까.
네. 그렇죠.
예.
와, 어때? 여기는 비가 이렇게 안 오지? 여기 한 방울도 안 왔어요?
네. 아침부터. 그래서 제가 일곱 시에 문자 한번 드렸잖아요.
네.
여기는 지금 해 뜨고 있다고. 야, 크긴 크네요, 진짜.
어마어.
집사람이 아마 저 위에서 보고 있을 거예요.
아, <laughs> 같이 오시지.
<laughs> 근데 또 낯을 가려갖고.
아, 그때 한번 인사도 드렸어.
<laughs> 그러니까요. 뭐 향후에 또 사장님한테 또 살 게 있으니까 인사는 드려야죠.
아, <laughs> 아, 또 사모님이 정말
<laughs> 제가 하는 거에 대해서는 딱히 이렇게 반대하거나 그러지 않아줘갖고 고맙죠, 뭐 항상.
진짜 그러신 분이 별로 없는데.
참 유튜브를 하도 봐서 애지간한 뭐 또 제가 비엠을 타고 있다 보니까 애지간한 기능은 그 사장님이 조금 이제 신경 써야 되는 부분만 알려주시면은 그럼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남반은 제가 사자를 피해서 강남 갔다가 사자로 시작한다 그래갖고 서초로 갔어요.
네. 네.
서초는 칠육사오인 거예요 또.
아,
그래갖고 또 거기는 좀 바꿔달라 그랬더니만 아예 못 바꿔준다 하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다시 강남으로 가서 이분은 또 친절하더라고요. 그나마 좋은 거 준다 그래갖고 이게 입에 좀 딱 달라붙잖아요, 사칠일공. 그래갖고 어 괜찮다. 그래서 그냥 이걸로 해달라고.
칠일공.
네.
그러니까 이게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이잖아요.
느낌이 그냥 괜찮죠. 그렇죠. <laughs>
아니, 근데 강남이요.
네.
제일 많이 등록되는 것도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제일 그나마 나아요.
맞아요.
다른 데 가면요, 손님들 가자마자 전화 와서 특히 막, 좀 막, 이상한 여자, 젊은 여자 있는데 가잖아요.
맞아요.
막 가자마자 뭐, 이거 내놔라, 저거 내놔라, 막, 와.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금액도 써서 내라 하더라고요.
네.
강남에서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 그냥. 응. 그래도 나름 등록비도 싸게 하고 잘했습니다.
등록비 얼마 내셨어요?
백육십오만 원 했어요.
어, 진짜요?
예, 다 해서.
와.
저렴하게 해준 거죠.
네.
음. 그래서 신경 잘 써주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제 얼굴을 알아요.
어, 어떻게요?
거기서 하도 많이 등록을 했더니.
아, 번호판 진짜.
<laughs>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봉인이 지금 안 나오죠?
봉인 안 나와요.
<clears throat> 봉인이 아직 나오는 데도 있긴 한데.
네.
어, 볼트, 볼트 혹시 있으세요?
네.
네.
사장님, 저번에 우리 BMW 볼트는 어떻게?
어, 제가 그래서 이쪽은, 이쪽은 여기 때문에 짧아서 안 돼요.
네. 블랙박스.
그러니까 여긴 이걸 달고 왼쪽은 BMW 볼트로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야, 이 녀석 또 꾸밀려면은. 사장님, 차대 번호 한번 확인해야 되죠?
네. 자, 이거 제가 올려드릴게요.
에프 육일공오. 네.
응.
육일공오 에스유 엘 육엘 사일육사팔.
에스 사일육사팔.
네, 맞습니다. 간혹 배송 실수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차대 번호가 틀, 똑같, 어, 제가 그날 등록을 하면서 강남 모토라드를 여러 번 지나갔거든요?
네. 네. 네네.
그날 이거 출고 엄청 많았더만요.
어, 그날 이거 세 대가 왔어요.
네.
네.
그 혹시나 출고 사고가 날 때도 있어요?
네.
어, 딱 갔는데, 어, 따, 다른 고객님 차거나 <laughs> 등록증하고 틀려서.
어, 그, 일단은 그럴 확률이 있다 보니까 제가 여러 번 확인하죠.
네. 어,
처음부터, 내릴 때부터, 서류 드릴 때부터, 그 다음 정비실 인수할 때부터, 그 다음 등록되고, 그 다음 저기 출발하기 전에, 그러니까 계속 확인을 해요.
네. 또 제가 확인 안 해도 또 확인해 주실 거고. 그죠.
특히 같은 거 여러 대 있는 데는 차대 번호도 사 일까지 아마 비슷할 거예요.
맞아.
유-, 그래가지고 그럴 때는 더 여러 번 확인을 해요.
네.
한두 번이 아니고 <clears throat> 오히려 그거보다 그런 사고가 있어요.
아.
그 구청에서, 구청에서 직원들이 잠-, 잘못 입력하는 경우.
네. 아, 이, 이 타이핑을
네. 그러니까 일이랑 뭐 엘이랑, 에, 엘은, 예, 대, 뭐 오랑, 예.
헷갈릴 수가 있죠. 네, 영문하고 영하고 헷갈리고.
일단, 예, 기본 그 차대 번호가 연식으로 나올 때 최대한 안 헷갈리게 나오거든요.
네.
근데 그래도 예전에 한두 번 정도 거기 직원들이 실수한 경우가 있었고, 일단은 저희는 이제 당연히 이런 일 있으면 안 되니까 확인을 굉장히 좀 여러 번 해요.
네. 음. 그렇죠.
따로 뭐 기능 설명은 진짜 뭐 하도 유튜브를 너무 많이 봐갖고.
<laughs> 제가 그러면 유튜브에 안 나오는 기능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일단 요런 이,
이것도 지금 지넷 신형이에요.
아, 지넷이요?
이게 원래 투명인데 검은색으로 바뀌고 빨간색인데 분홍색으로 바뀌어가지고 이번에 새로 시킨 게 약간 좀 바뀌어서 왔습니다.
음, 네. 어, 네. 어, 운이 좋았네요, 타이밍이. 봉인이 없어지니까 이제 어린애들이 남바 뛰어가는 상황이 되게 많은가 봐요, 생각보다.
어허.
그냥 손으로만 돌리면은 풀린다라는 그걸로. 그래도 여기 아파트니까 좀 덜하긴 하죠, 아무래도.
네. 어. BMW 바이크는 잘 안 건드리더라고요.
그렇죠, 아무래도. 또 보통 아파트 같은 데는 씨씨티비도 있고 하니까.
그리고 도난 방지가 적은 이유도 이거 키를 만들려면은 저희가 고객님 신분을 확인을 하고 주문을 하다 보니까 신분증이나 등록증이 없으면 주문이 안 돼요.
네. 음, 네.
그러니까 훔쳐도 키를 못 만드는 거예요. 음.
어, 아예 차체를 훔쳐도.
네.
얘는 아직도 저거예요, 번데기? 이제 엘이디로 해제법 하지 않았어요.
지금
<laughs> 와, 무게가.
이게 사람이 타 있으면 더 커 보여요.
그쵸, 아무래도.
네. 자, 그래서 일단 그때 이 스마트 키는 목 잠그는 법 아시죠?
네. 아, 다 알죠. 네.
네.
원체 뭐 비행을 탔었어갖고.
음.
어, 절로 뺄까요, 아예? 네. 어, 뭐 차에 뭐 차장님처럼 다루려면은 시간 좀 걸릴 것 같아요.
아하하. 근데 무거운 거 다루는 게 확실히 약간 힘들긴 하고.
그럼요. 또 허리도 안 좋아서.
네. 근데 뭐 이게 스포츠 같이 상체가 아니라 하체로 움직이는 거예요.
음,
특히 뒤로 갈 때는 사실 쉬운데 뒤에서 방향 돌릴 때가 사실 어렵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핸들을 돌리고 갈 수도 있어요. 근데 무거운 모델은 확 돼서 할리 같은 경우에도 엉덩이 먼저 받쳐요.
아, 뒤로.
지금 제 손 보세요. 저 거의 안 잡았잖아요.
네. 네.
이렇게 받치고 발로 가는 거예요.
음,
이렇게.
발로.
네. 팔이 아니라 발로.
얘를 완전히 세울 필요가 없네요. 몸으로 지탱을 하니까.
네. 그럼 내가 몸으로 지탱할 땐 내 쪽으로 한 삼 도 정도 내 쪽으로 기울게. 그래야지, 어, 그러니까 이렇게 돼, 이렇게 되면은 사실 저쪽으로 밀 때 안정적이잖아요.
음,
근데 지금도 바이크 각도를 보면 제 쪽으로 삼 도 정도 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 정도가 돼야지 제가 받칠 수가 있는 거죠.
음, 안 그러면 이제 위험하니까 아무래도 넘어, 넘어갈 때 훅 넘어갈 거니까.
네. 그래서 천천히 움직이면은 좀 도움이 된다.
네.
자, 스마트 키 같은 경우에는
네.
저, 음.
부지런히 또 천 킬로미터 타서.
네. <clears throat> 자, 목 잠그실 때
네.
유튜브에 아마 이런 게 잘 안 나올 거예요. 스마트 키 모델 목 잠그는 법.
못 잠그는 법이요?
그 핸들 락.
응.
키를 넣어서 돌려야 되잖아요.
보통 그렇죠.
근데 키를 꼽는 데가 없잖아요.
그렇죠. 얘는 없죠.
키를 가진 상태에서 그 핸들 돌리고 이거 살짝 누르고 있잖아요.
네, 누르고 있으면 잠기죠.
그러면 이렇게 잠겨요.
그렇죠.
네, 그리고 한번 눌러주시면은 풀려요.
풀리고, 네.
네, 요런 거. 이거 아마 유튜브에 안 나올 거예요. <laughs> 그리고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돼 있고, 자, 주유를 바로 해주셔야 되고, 모드 같은 경우에는 뭐 rain road dynamic, 그 다음에 center lock.
<laughs> 네. 그렇죠.
Center lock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형 모델에만 있는데, 이걸 한번 눌러서 여기 열쇠 마크가 들어오잖아요.
네. 네.
그럼 가방이 안 열려요.
이게 잠겨버린다는 거죠.
네. 근데 이 상태에서 시동을 꺼도 안 열릴 수가 있어요.
음. 네.
네. 그래가지고 출발할 때 어, 가방 내가 잠갔나 안 잠갔나 헷갈리실 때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해주시면 됩니다.
아, 확인. 음.
자, 그리고 windshield 버튼, 그리고 안개등 버튼은 그때 알에스하고 마찬가지로 이제 하향등 들어왔을 때만 이렇게 되어 있고, cruise control.
네. 그렇죠. 똑같고. 네.
Cruise control 써보셨죠?
알에스에는 제 거는 빠진 모델이라.
아, 크루즈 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off 상태에서는 스위치가 안 움직여요.
네. 안 움직이죠.
On 상태에서만 움직이고, 이제 출발해서 속도가 삼십 킬로미터에서 이상 정도 됐을 때 한번 튕겨주시면 그 속도로 쭉 가요.
음, 세팅.
네.
네.
그리고 그 상태에서 앞으로 밀고 있으면 평균 속도가 일 킬로미터씩 증가, 당기고 있으면 일 킬로미터씩 감소고요.
네. 네.
끄는 법이 네 가지가 있어요. 앞브레이크, 뒷브레이크, 크루즈 버튼 off.
음, 브레이크 밟으면, 네.
근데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이거는 이게 크루즈 컨트롤 중에 그립을 앞으로 밀면 크루즈가 꺼져요.
네. 어, 이게 앞으로도 가요?
이거 지금 보시면 앞으로 움직이죠.
예.
이게 한 세트예요.
어.
그래서 왜냐면은 크루즈 중에 브레이크를 잡아서 멈추면은 울컥거리고 크루즈가 꺼져요.
뭐, 그렇죠, 그렇죠.
근데 크루즈 중에 이걸 앞으로 밀어서 끄면 크루즈가 자연스럽게 꺼져요.
땡기면 어떻게 돼요? 반대로? 속력을 올리면.
어, 땡기면은 그냥 크루즈에서도 가속을 할 수 있지만은, 네, 그, 네, 그러니까 가속하면은 가속했다가 다시 원래 속도로 돌아와요.
아, 가속만 되고. 차랑 거진 똑같네. 네.
근데 크루즈를 끈, 끌 때 앞으로 밀어서 끄면은 부드럽게 끌 수가 있다.
음. 네.
그런 차이점이 있죠.
아. 그 추월할 때는 그냥 이렇게 해서 당겨서 추월하면 놓으면은 또 자기 속도로 맞춰 온다는 거죠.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
차하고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크루즈 버튼 사용법이 있고요.
네.
어, windshield 크진 않지만은 그래도, 어, 올렸을 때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고 보실 수가 있고, 자, 어, 계기판을 쪼개는 기능이 있어요.
네.
차랑 똑같은데 요걸 요렇게 안쪽으로 해주시면은, 아, 잠깐만요.
아, 반으로요? 어. 네.
계기판을 정보를 쪼갤 수가 있어요. 그쵸?
네.
그래서, 어, 이 차인 차와 마찬가지로 계기판을 쪼개서 정보를 다양하게 볼 수 있고, 바깥쪽으로 밀면은 다시 바깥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음. 커지고. 그죠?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어.
가끔 이렇게 했다가 어 이거 왜 들어오지? 하고 여기서 못 바꾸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어디든 왼쪽은 나가는 거예요.
아.
안쪽은 들어가는 거.
네.
네. 그렇게 해서 요거를 써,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커서 그게 가능한 거고, 작은 거는 안 되죠.
네, 맞습니다. 작은 건 안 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 대형 계기판하고 신형 계기판, 작은 계기판 중에도 신형은 이 정보를 리셋할 때 있잖아요.
네네네.
총 적산거리고 trip one 구간.
네. 하나 메뉴 들어가서 했었어요.
그쵸?
예.
근데 잘 보세요. 위에 누르고 있잖아요. 그대로 영원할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게 없어갖고 저는 알에스 할 때 항상 기름 넣고 좀 그랬는데,
네. 되게 불편하죠. 그래서 어, 지금 작은 계기판 신형도 이 기능이 들어갔지만은 옛날엔 대형 계기판만 됐다.
음,
자, 트립 투 이렇게 되게 편해요.
음, 편하네요.
이상하게 <laughs> 네.
업데이트로 해서 할 수는 없어요?
구형 계기판은 아직은 안 되고 오 인치 중에도 신형은 됩니다.
네. 안 되고, 되고. <laughs>
네. 자, 그래서 평균 속도 누르고 있으면 영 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평균 속도, 그 다음에 앞뒤 타이어 공기압 센서.
그렇죠, 그렇죠.
신형들은 스마트 키에 앞뒤 타이어 공기압 센서까지 다 들어갑니다.
음.
알에스 때도 있으셨잖아요.
어, 그럼요.
네.
알에스도 있었죠.
자, 더 뺄까요?
얘를 좀, 예.
네. 노란색은 공기압이 한 오 바, 영 점 오 바 정도 없을 때.
네.
네.
노란색.
네.
네.
노란색은 조금 없다 볼 수가 있는데, 네.
주의.
빨간색은 거의 일 바 정도 없을 때, 거의 반 정도 빠졌을 때.
그때 운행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처음에 못이 박히면은 못이 박힌 상태로, 상태로 안 빠지다가 천천히 공기압이 빠져요. 그럼 노란색이 들어와요.
음.
근데 공기압이 많이 줄면은 못이 빠져버리면은 빨간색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자, 그래서 만약에 앞뒤가 똑같이 노란색이다? 그럼 내가 그동안 공기압을 안 넣어서 자연스럽게 빠진 거지만은 한쪽이 급격하게 낮다?
네. 앉는 거고, 어, 빵꾸.
그러면은 네. 그리고 천육백 계열 진짜 다른 차랑 틀린 게 한 가지 있어요. 진짜 틀린 거.
네.
이거를, 이거를 아셔야지 진짜 천육백 오너라 볼 수 있어요. 앞뒤 타이어 공기압이 같아요.
아, 앞뒤가요?
네.
그거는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요.
네. 이거 앞에 조금 넣고 다니면서 아 이거 그 앞에 타이어 너무 빨리 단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앞에가 적으니까, 앞이, 그죠?
네. 네. 그래서 이거 굉장히 이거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오히려 더 편하죠.
음.
앞뒤를 다 외우실 수 있어서.
그렇죠.
그리고 연료 탱크가 다시 이십육 점 오 리터예요. 엄청 커요.
네. 엄청 크죠.
어드방이 삼십 리터인데 이십육 점 오 리터면은 초대형 투어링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고, 경고등 약 사 리터부터 들어옵니다. 그리고, 어, 프리미엄 고급유 세팅이지만은 일반유가 있으면요, 일반유를 혼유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무조건 고급유. 네. 크게 문제는 없다.
왜냐면은, 네, 왜냐면은 내가 지금 주유를 해야 되는데 경고등이 떴는데 겨-, 고급유가 없다고 주유를 안 하시거나 아니면, 그리고 그 옥탄 부스터 같은 것도 사실 이 실린더 코팅이랑 좀 얘가 안 맞아서 추천을 해주, 해드리지가 않아요.
굳이 쓰지, 뭐.
그게 왜냐면은 외국은 이제 레귤러, 프리미엄 뭐 이렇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일반유가 옥탄가가 낮아서 무조건 같이 팔아요, 주유소에서.
음.
근데 한국은 일반유 옥탄가가 높으니까 고급유 파는 곳이 많지가 않고 최근엔 많이 늘어나긴 했어요.
지방 가면 많이 없죠.
네.
네.
하지만 그래도 한국은 옥탄가가 굉장히 휘발유 질이나 옥탄가가 좋아요.
음.
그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고급유 있으면 고급유 넣으세요.
되도록이면 권장은 고급유고, 지방 갔다 없으면 그냥 일반유 넣되
네네. 일반유가 있으면 네. 혼유를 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
굳이 옥탄 부스터까지 쓸 필요는 없다.
없습니다.
그렇죠.
네. 자, 그렇게 돼 있고, 여기 키는, 음.
네.
자, 아유, 플라스틱 보조키 아시죠?
네, 그걸 그 우리는 그때 아래에서 의자 밑에다가, 네, 의자 밑에다 놓고 했었죠.
플라스틱 보조키. 네. 자, 그래서 매뉴얼에서 보실 거는 두 가지예요.
네.
매뉴얼에서 확인을 하실 거는 처음에 점화 칠십육 페이지 보면요.
네.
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음.
여기에다가 키를 대야지 시동을 걸 수 있어요.
기름통 앞에요.
네, 이쪽입니다.
오.
이쪽, 이쪽, 이쪽에 있어요.
앞쪽에 나와 있네요.
네.
음.
그래서 이 차는 이 차마다 위치가 틀려요.
네.
구형 알티가 여기였었던 것 같고, 천육백 지티였나?
음.
그래서 차마다 틀리지만은 천육백은 기본적으로 이쪽이었습니다.
바로 앞에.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여-, 그거를 기억해 주시면 되고, 길들이기, 길들이기를 보시게 되면요, 천 킬로미터대까지 급출발, 급제동, 급정거를 삼가해 주시고, 최소 알피엠을, 최대 알피엠을 오천 이하로만 써주시면 됩니다.
오천 이하로.
네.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얘는 뭐 그냥 항속주행 해도 충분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길들이기의 최대 목적은 알피엠을 높게 안 쓰는 데 있어요.
그죠? 네. 그쵸.
그래서 그냥 타주시면 되는데, 어, 알피엠을 너무 높게 쓰지만, 어, 쓰는 것만 주의를 해 주십시오.
안 오면 되고.
그런 거로 봐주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가방을, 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앞 열선 시트랑 그립은 설정해서 설정을 하는데 뒷 열선 시트가 이쪽이 아니고 이쪽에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일 단계, 이 단계로 조절할 수가 있고, 열선을 다 끄셨는데 열선이 들어왔다고 오신 분들이 계셨어요.
네.
그때는 이걸 한번 봐주세요. 네. 그리고 지금 아까 잠그고 껐더니 이게 지금 안 열려요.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그럴 때는 넓은 걸 한번 눌러주세요.
음, 키로.
그러면은 이렇게 넣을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어, 케이스는 기본적으로 이 단계로 되어 있어요.
네.
이걸 이 상태에서는 바로 안 열리고 한번 살짝 더 밀어주시고 열어주시면 됩니다.
땡겨야 열리고. 네.
이쪽에 보시면은 살짝 그물이 있고, 어, 짐을 너무 많, 많이 넣으실 경우에는 시-, 보통 십 킬로미터 이상 넣으면 백 킬로미터 이상 달리지 말라고 나와 있어요.
네.
백삼십 킬로미터. 자, 그렇게 돼 있고, 이거 이 차 한 가지 다른 차랑 틀린 점이 시트를 여는 부분이 왼쪽에 있어요.
시트. 네.
그래서 여기 열어주시면은 여기 위쪽에 블레이드가 있어요.
그러니까 키로 안 하고 이런 걸로 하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손잡이로.
이 모델만 그렇게 되어 있어요.
네.
천육백만. 천육백 베거랑 그랜드 아메리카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즐겨찾기. 아, 그리고 요 기능 아시죠?
네, 바람 들어오는 거.
어, 이 airflow 기능이 생각보다 굉장히 몸으로 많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여름에는 꼭 이거를 써주세요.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즐겨찾기 버튼을 네 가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설정을 어떻게 해드릴까요? 보통은 열선 그립, 열선 시트, 어, 미디어, 오디오 이렇게 하시거든요.
보통 열선으로, 그렇죠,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설정. 자, 설정이 어시스트에 들어가게 되면은
네.
이 차는 댐핑이 크루즈가 있어요.
편하게. 그렇죠.
네, 로, 보통은 로드가 있고 크루즈 모드 있는 거는 천육백 비랑 그랜드 아메리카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크루즈 모드 놓으면은 더 장거리 때 편하게, 어, 타실 수가 있다는 거.
그 평상시 그냥 크루즈로 놓고 타는 게 나을까요? 로드가 나을까요?
어, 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보통 크루즈 모드를 기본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평상시에는. 네.
나중에 한번 쭉 가시다가 오토를, 그 로드를 한번 놔보시고, Hill Start Pro가 자동이에요 지금.
네네. 그 수동으로 바꿔야죠.
네, 그래서 수동, 자동, 오토 중에 바꾸실 수가 있어요.
네.
자동 같은 경우에는 각도가 있을 때 바로 들어오는 기능이지만은 수동 모드를 더 선택을 많이 하셔요.
맞아요. 자동은 의도치 않게 잡혀버리면 좀 제꿍 위험도 있다고 하니까.
네. 네.
네.
자, 그리고 그립부터.
그립 히터.
자, 네.
명이 끄는 거죠. 따로 오프 없고.
네. 자, 그리고 차량 설정에 가면요, 도난 방지 기능도 있어요. <clears throat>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되게 민감하다 그러던데.
이거는 민감은 어떻게 민감해지냐면은 이 설정을 하고 일 분 후부터 누가 세우면은 사이렌이 울려요. <clears throat> 가만히 있어서 울리는 게 아니고 세워야지 울려요.
음, 그렇게 툭툭 치는 정도로는 안 울린다는 얘기죠.
네. 네, 그 정도로는 아닙니다.
음.
그래서 이걸 다 켜주시면 작동을 하는데 소리가 너무 커서 원하신다면 켜드릴 수 있고.
네.
<laughs> 네. 혹시나 한번 켜드릴까요?
이게 저음으로만도 유지가 돼요?
자동 고음 전환하면은 저속으로 가다 고음으로 될 거예요.
고음을 안 누르면, 고음을 안 하면 저음으로 울려요?
예. <clears throat> 처음에 약간 삐삐 하다가 삐삐삐 이렇게 켜지거든요.
음.
예, 그래서 낮은 거는 소용이 없고 켜시려면은 다 켜시는 게 좋아요.
네. 음.
예, 일단은 제가 다 켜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렇게 돼 있고, 라이트, 어, 라이트는 기본으로 되어 있고, 자, 시스템 설정, 즐겨찾기 버튼이 있습니다.
네.
즐겨찾기 버튼에서 일 번, 일 번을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
근데 그립 히터가 제일 낫겠죠?
네.
아니다. 삼, 사 번을 그립하고 안장으로 세팅을 하고요.
네. 네. 네.
일 번은 잘, 가장 잘 쓰, 마주 자주 쓰는 거를 하는 게 맞잖아요.
오디오? 네.
오디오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미디어.
근데 사실 저는 미디어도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네. 어, 이거는 한번 써보시면은 쓰고 싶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 차장님이 뭐 추천해 주시는 대로.
<laughs> 그 다음에 라디오. 어차피 이건 되게 쉽게 바꿀 수가 있어가지고, 네.
그쵸. 대신에 삼, 사 번은 그립, 그 다음에 이제 시트.
네, 그립, 그립 시트, 열선 시트.
네. 그렇게 해놓는 게 사실 뭐 겨울에 잘 타지도 않겠지만서도 좀 쌀쌀해지면 쓰는 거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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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설정에 들어가서 이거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들어가시는 게 훨씬 편해요.
네. 그렇죠.
네.
시트 히터.
네.
맞아요. 이렇게 해놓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아요.
네.
누르면 바로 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설명은 일단 여기까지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네, 주유하실 때 스마트키 모델은 계기판이 완전히 꺼져야지만 열립니다.
네. 꺼지고 들면은, 그렇죠.
그래서 주유를 해주시고, 이거 한 가지 주의하실 게 락 부분이 앞에 있다 보니까 닫을 때 이렇게 옆에 눌러서 닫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게 반쯤 걸칠 때가 있어요.
그 열리지도 않고 <laughs> 닫히지도 않고
그러면은 열리지 않고 닫히지도 않아요. 그래서 끝까지 된 상태에서 앞을 세게 꾹 눌러주시면은 됩니다.
꾹. 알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요거는.